싸움 봐야 돼.
싸움봐, 싸움봐, 싸움봐.
이거 카이사, 이거 카이사 딜로스 생겼어. 판테온, 판테온,
카이사 보는 중.
럼블 탈진, 럼블 탈진, 럼블 탈진, 럼블 탈진.
판테온 빠져.
카이사 풀 빠졌어.
이거 슬로우 됐어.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이거 빵태 위에
지금 여기 위에, 위에 반대 있어.
나이스. 근데 저쪽에 파티 좀 세다. 오첼 <gasps> 님들 저기 멤버 봐. 오챌린저인데?
맛있겠다.
싫어요.
상관없어.
어.
솔랭이 챌린저는 아니잖아.
당신 빈결 리콘 어차피 에이피 아니야, 맞지?
난 상관없어, 잘.
아, 피씨방 왜 이렇게 춥냐.
이거 이번 판은 좀 빡게임 해야 될 것 같은 게 적팀이 그거임.
아하.
근데 미드 가면은 라인 푸시가 좀 딸리긴 함, 정도.
아니, 상관 상관없어.
잘 돌아다닌다.
나는 상황 보고 해야겠다.
아프리카 사람들이랑 스크림 하라고요? 아, 아 아프리카 지금 멸망전 중이구나.
아, 멸망전 시즌이구나.
저쪽 가서 찾아가서 해달라면 되긴 하겠다.
없음.
너무 높지 않나?
아, 그 저쪽 좀 높긴 하. 아, 근데 저기도 어차피 똑같지 않나?
아, 근데 이- 우리는 너무 평등하고 그 티어가 저긴 너무 그거잖아. 극과 극이잖아.
저 사람 잘하지 않아?
그 저기 여기 오챌린저의 형 역버프 느낌 나는데 저거.
나도 역버프 느낌 나, 이거.
맞. 음. 아, 판테온 리시에 죽었어요. 마나
음흠.
오케이.
죽었다.
또 top big wave 도발.
이거 앨리스 이레킹 생각해야겠다.
아, 이렇게 말고 그냥 big wave dive 같은데.
이거 쓰레쉬 일 렙 뭔지 봐줄 수 있어요?
이, 이.
아니, 이구나.
이거 먹고 위
어, 다 맞아서 다행이다.
어, 뭐야, 나 잘못 썼어.
이거 푸시 살짝 질 것 같은데?
맞아.
와, 저기서 그냥 큐이를 긁어버리네?
그니까요, 조금 놀랬다. <laughs>
당, 당황스러운 판단인데?
아, 앞으로 더 전진했으면 근데 맞았을 것 같은데.
팔부를 안 먹.
나 렌즈인데? <laughs>
팔부 없으면은 저기 계속 안 보이네.
음.
얘 맞춰야겠다.
음, 이거 무조건 아래다.
음흠.
그렇구나.
아, 씨에스!
한도이.
어, 살짝 푸시 안 할게요.
음흠.
아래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bottom.
저 와드 콜?
열여섯 개면 레드 먹고 아래 삼 캠프 먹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 같아.
정말 정말 안 당해주면
그러면 나 이거, 나 이거 이득이다.
작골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작골도 있음, 이거 무조건 있음.
정말 안 당해주면 탱크 무조건 이겨.
아, 근데 라인이 살짝. 그냥 카이사 살짝 조져놓으면은.
다이브 텔 다이브
이거 계속 아래쪽에 있으면 근데 쟤네도 손해라, 정글이.
이거
응,
올라간다 올라간다
판테온,
올라간다.
다시 올라간다.
판테온 마나 다 썼어요.
음.
또 올라가면은 할것
올라갔다. 포션 빠졌고.
판테온 mana 다 썼다.
음.
보이지?
럼블 반피.
저 집 갈게요. 판테온 텔.
야, 이거 수정초 뿌리겠다.
어, 이거, 이거 봐, 이거 봐줄 수 있음, 봐줄 수 있음.
수정초 뿌리는 거 기다리고.
자, 럼블보다 피 많아요.
오케이. 저 근데 스마 없어서.
근데 판테온 빼고 저는 생각해야 돼요.
어, 이거 고치 받았다.
나이스, 바로.
그거 빨리 마무리 지어야 돼요.
앨리스부터, 앨리스부터.
판테온 여기. 어. 아이고.
자,
그거 밑으로 빠져야 돼요.
어?
설마. 럼블 안
어,
아, 나이스.
아이고.
다행이야.
<clears throat> 잡았네, 그래도.
아, 좀 아쉽다.
아니,
아,
지저지는 데미지 그냥 빨리 쓸 걸 그랬나?
아, 나이스. 딜교 좋았다.
이렇게 손해는
좀 아쉽. 플래시 나랑 같이 넣?
하긴.
오케이, 확인.
상대도 근데 바로 붙을 것 같아.
오케이, 확인.
붙고 있긴 해.
밑으로 갈게요.
럼블 십삼.
안 온다.
안 들어오네.
Bottom은 주도권 잡고 있거든? 오히려 앨리스 bottom 쪽으로 돌 수도 있어.
앨리스 지금 바텀 쪽에 있어.
응.
이거 카이사에.
응. 근데 top 이렇게 싸는데 안 온다는 거 아래일 수 있긴 해.
아랫바닥에 바로 뛰었을 것 같은데.
상대 노일.
이거 밀고 바텀 봐줘.
아.
와, 나 Q 한 번도 못 맞춘 적 없네, 이번 판.
개꿀.
치고 있을 것 같은데.
리얼로.
이 사람 십일일 장인인 것 같아. 방패 먹고 리콜턴 한번 잡으면 될 듯?
방금 앨리스 한번 봤는데?
미드 쪽 근처에서 보였던 것 같은데? 미드 아래쪽에 그 와드에.
나 이쪽에서 본 거 같은데, 이쪽.
응.
아, 그래? Top인가?
여기서 쓰레쉬랑 튀어나오.
이거 부적으로. 얘 시야 없고.
미드 집.
이거 프리징 잡힐 것 같아서.
음, 여기까지 시야 없다 일단은. 어, 앨리스 근데.
앨리스.
그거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얘네
앨리스 반피야.
탈진 넣었고.
no heal, 얘네 no heal.
럼블이 먼저 가요.
나 이거 못 봐줘 한번.
럼블이 먼저 가요. 럼블이 먼저 가요.
앨리스 반피야.
아하.
얘기하지 마요.
아, 까비다.
럼블이 먼저 가요. 럼블 여기.
대신 맞긴 했어.
빼자, 이제 빼자, 이제 빼자.
음.
그 라인 밀어놓고.
판테온 노텔이라서 어차피 못 가긴 해요. 판테온 육 레벨 이제 찍었다.
확인, 확인.
아, 끌렸으면 안 됐는데. 끼를 막아가지고 모르고.
계속 안 보여.
세게 해도 될 듯, 이제.
앨리스 미드, 앨리스 미드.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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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나 근데 mana 얼마 없어.
미드 둘.
판테온, 판테온 공갈란다.
음, 빼는 식으로.
어우, 잘 피하는데.
미야.
이거 아마 판테온 바위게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앨리스 내려와요.
아니, 아니야, 왔어요.
아니.
판테온 리디.
그래서 지금 핑와 지우고 있어.
확인.
저 라인 밀어놨어요.
아래,
해도 돼.
오케이. 나 이거 바위게 먹으면 육이야.
회복 가능. 확인.
아래쪽 시야 다 나오됨 이거?
아래쪽 시야, 안 돼.
이거 지금 그냥 아래 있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 이거.
앨리스 무조건 mid bottom 사이야. 블루 턴이기도 해서 미드가 지금 조금만 조심해주면 돼. Bottom은 계속 주도권 잡고 압박해주고 있거든?
딱 아래쪽 시야 없으니까 좀만 주지.
음흠.
럼블 안 보이고.
top 선 푸시 해놨어요.
뭐,
나 이거 mid 뒤 한번 봐야겠다.
어우, 씨.
여기, 여기 앨리스.
간주, 간주.
먼저
이거 미드 백업 올 준비해야 돼.
럼블 좀 궁 때문에 먼저 갈 거니까.
한 궁 있어요?
이거 라인 빠르게 푸시하고 우리도 윗moving 한번 취해야 될 것 같음.
올라가자. 여기 럼블, 여기 럼블, 여기 럼블.
판테온 노플.
아니,
Bottom 안 보여. 지금 출발했으면 여기쯤.
럼블 다, 타노공이야, 타노공이야? 빨리, 아이고.
아, 아깝다.
아깝다.
아이고, 플래시.
이번 턴에 견적 나오면은 쓰레쉬 여진 한번 빼고
다이브?
내가
궁으로 그냥 견적 봐도 괜찮을 듯? 반라인 이상 나오면은 유미궁으로 킬각 보기 괜찮아서.
앨리스 칼부 쪽, 앨리스 칼부 쪽.
어, 위험한데?
근데 사실 야스오 쓸 거면 자크가 개 잘 맞긴 하는데.
아우, 조질 뻔.
럼블 미야.
쉴드 죽긴 했는데. 오케이, 나이스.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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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앨리스, 탑 앨리스.
엘사, 엘사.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아, 이거 아깝다.
바로 끌고 왔는데. 아, 이.
럼블 아래.
아니면.
이거 이제 좀 이따가 mid top 바꾸죠?
오케이.
그렇겠다.
그럴.
그냥 공 돌았을라나?
그럴 수도 있어.
아까 여기서 쓰긴 했잖아. 돌 타이밍이긴 하다.
아니면은 역으로 bottom에 한번 더 볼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지금 안 나가는 중.
Top에 세 명, 럼블 궁 빠졌고요.
예.
한평 궁.
나오면 미드 가세요.
나이스. 견제 괜찮다.
탑.
럼블 top, 럼블 top. <clears throat>
아예 눈치채고 빠진다.
괜찮아, 괜찮아.
아예 타워 쪽 압박 좀 하고 해야겠다, 우리도.
그냥
럼블. 럼블 노이콜.
이거 우리 두꺼비 털 나야겠다, 앨리스. 두꺼비
저도,
이거 bottom 듀오 안 보여?
털 나야겠다.
저도 내.
럼블도 미드.
갔다.
아씨, 뺏겼어.
일로 올 수 있나?
어, 잘 써. 어.
앨리스 커.
이거 둘 다 속박이긴 해,
앨리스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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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일단.
지금 top이에요, top. 아직까지
음흠.
나 가, 나, 나 쓰고 있긴 함.
top.
어.
살았다.
카이사 노궁이야, 카이사 노궁.
여기 럼블, 여기 럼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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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넘어왔어요?
럼블 봐줘, 럼블 봐줘.
럼블 노궁이에요. 잡아도 돼.
내 플래시, 플래시 쓸 것 같은데?
풀인가?
플래시 있을 듯.
뭐야, 나 안 써.
저, 나한테 전화 바뀌었어.
아, 맞다.
나이스.
고맙습니다.
두나까지 걸었고, 아.
좋아, 백. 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씨발,
근데, 마나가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야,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뭐야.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봐줄 사람.
이거 솔방울 없어, 솔방울 없어.
간주, 간주.
앨리스 혼자야, 고립이야, 이거.
빼야 돼, 빼.
그랩, 그랩 조심.
판테온 있어, 판테온 있어, 판테온 있어, 판테온 있어.
그랩 조심. 음.
판테온이랑 야스로 만날 것 같은데? 어, 판테온 왔다.
너 다이브는 안 당해.
다이브 치려 할 생각 가질 수도 있긴 해.
간중인데 이거 해도 되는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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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면서?
세 명 아니야, 근데?
두나는 걸었어.
나 왔어, 나 왔어.
여기, 여기.
아니.
탈진은 걸었다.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나이스.
잡긴 했다.
아, 이거 마나 하나도 없어가지고.
스펠 좀.
얘 기동력 신발.
이거 없어, 없. 잠깐만. 천천히 해봐, 일단은.
쓰레쉬, 쓰레쉬, 썼어.
나이스. 쓰레쉬부터, 쓰레쉬부터 봐봐, 일단.
쓰레쉬만, 쓰레쉬만.
나이스.
음흠, 앨리스 왔고.
옆에 앨리스.
나 힐 있어. 나 힐 있어.
나 퍼 시작했어.
힐 있어, 힐 있어, 힐 있어, 힐 있어.
오케이. 뭐야.
어.
나이스. 아, 유미.
나이스.
이득, 이득, 이득.
야수 미드가 되는 상대 안
이거, 그거 아는 사람, 지포스, 지포스 녹화 어떻게 끊는지 아는 사람. 아, 이거 그래픽카드 녹화. 뭐지? 자동으로 켜져가지고.
목망. 목. 음흠.
아이고, 죽었다.
한테 노공.
아, 텔 괜히 탔다 이러면.
럼블 노공에 한테 노공. 용산 보면 되겠다.
나 내려갈게요, 사이드. 아니다, 이거 협, 이거 바이게.
저기 궁 중요한 거 두 개 빠져.
럼블 궁 빠져서 이거, 어, 궁 다 두 개 빠져서 help. 뭐야, 뭘 어떻게 알지? 아, 렌즈. 형, 궁 있어요? 아.
야, 나 못 써.
어, 안 되는데?
씨씨 한 개 다 당겼어.
이거 속박은, 속박은 묶어놓긴 했어.
나 장막 일 초.
아수 각인데?
와, 잠깐만.
Q야, Q, Q cool.
와, 십이 잘했다.
나이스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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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용까지. 그럼
오케이, good.
이미 이래지.
아, 나 Q, Q cool이었나? 왜 또 Q가 안 나갔지?
그 핑크 색깔 쓰세요, 핑크색.
럼블 궁풀이 몇 초지? 안 좋아.
럼블 궁쿨
막 엄청 길진 않을 텐데. 궁사, 보통 공사 찍으니까.
구십 초인가?
그러면 한 십 초겠.
상향 먹었잖아. 이거 지금 거의 쿨 돌았을 거야.
아, 돌았을 거임. 럼블, 럼블 공사 안 찍고 공사 찍지 않나?
드래곤 버스트 안 됨 이거?
뭐, 그거 빠질 수 있나?
내 쪽, 내 쪽 붙어줘, 내 쪽 붙어줘.
빡. 더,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풀 쓰고.
아, 빼야겠다. 너무 무섭다.
나 없어요?
아, 이거 궁 연계 살짝 아깝다.
어, 딱 거기까지 하면 좋을 듯?
까비, 까비.
너 너무 무섭다.
알트
아, 유미님 먼저 가요. 저 핑 하나만 사올게요.
음흠, 오케이.
그거 시, 카이사 혼자긴 해요.
응, 그냥 이거 내쫓았어.
쓰레쉬 궁, 쓰레쉬 궁 생각해야 돼. 아, 쓰레쉬 궁.
응, 그냥 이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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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그냥.
저, 이거 뭐냐, 그거 사올게요, 픽세랑.
판테온 봇.
알트 제트요? 어, 됐다, 됐다, 됐다.
내가 바텀 가야 돼.
안 된다며 이 새끼야. 이거 이거 대포 태웠어. 이거 카이사 기분 나빠가지고 이제 나볼 거야 이제.
음, 개 나쁘다.
그냥 바텀 가지 말고 야수 올라와서 오대 하자 그냥.
어그로 제대로 끌었어.
나도 대포 못 먹었어. 와, 진짜 왜 이러냐, 오늘.
아, 야수 올라와 보세요 빨리.
이거 싸움 한번 봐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이번 턴에.
어, 기다려봐. 나 지금 저, 가, 갈게요. 기다려봐요.
일단 확인.
아, 지금 시야 뜯는 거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데 이런 거.
이거 지금 더 들어오면은 얘네
간, 간.
아,
뇌절인데.
빠져 빠져.
어, 없어. 빠졌어.
내가 간다 여기 핑아. 아이고. 네.
렌즈 돌리면 될 듯?
됐다, 됐다.
찌렁 다 들어오고.
저 왔어, 왔어요.
이거 언덕에서 그랩 조심. 없다, 이건.
한, 한, 한 라인 더 앞으로 더 하지.
이거 우리 이래진데 바론 치는 척 무빙해도 되는 거 아닌가? 나 핑와 두 개 사왔거든요?
내가 아래 지금 내려가는 척 했거든?
아, 근데 솔직히 try 해도 돼.
내가 지금 내려가는 척 했어 한번.
눈치 깠다.
네.
나 그냥 그냥 쳐봐 그냥 쳐봐.
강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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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쳐, 강 쳐.
눈치 갔다. 와드 있어.
쳤어 내가 이니시 걸어줄게.
근데 럼블궁인데 쳐도 돼?
럼블 궁만.
야, 싸움 보자.
어.
싸움 봐야 되지
오, 나 나와 나와
싸움 봐,
않나?
나와.
싸움 봐, 싸움 봐!
이거 카이사, 이거 카이사 딜로스 생겼어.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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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판테온,
카이사 보는 중.
럼블 탈진, 럼블 탈진, 럼블 탈진, 럼블 탈진.
판테온 뻔, 판테온 뻔 이거.
너무 쳤다 너무 쳤다.
카이사 풀 빠졌어.
이거 슬로우 됐어.
쓰레쉬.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이거 빵태 위에
지금 여기
나이스.
있어요.
위에, 위에 판테 있어, 위에.
네, 빵태 위에.
나 확인, 확인. 바론 쳐, 일단.
아, 판테온 너고.
보고.
뺄게 카이사 더블.
럼블 궁 썼어요?
어,
어, 썼어, 썼어,
아,
썼어, 썼어.
썼어.
썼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죽었어.
럼블 풀도 빠졌어요.
야, 근데 나 너무 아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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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몸 해줘.
콩콩이 줬어.
나이스. 이거 삼십 초 돼지형 정비 한번 하죠.
정비하고 바로 뛰면 돼. 핑와 살 수 있는 사람 지금 다 사서 와.
하면 좋은데.
안 연다, 안 연다.
바이, 이거 바이게 있다 아니야? 바이게?
그냥 주는 중, 그냥 주는 것 같음.
여기 있어.
용,
바이게 뭐.
어, 이거 뭐야.
어, 그 뭐야, 왜 갑자기 왜 돌아? 어, 이거
기분 좀 나빠?
저 궁원이요.
카이사 볼 사람, 카이사 볼 사람.
카이사?
네모
나 가고 있긴 해.
카이사 노플이야. 내가 풀 빼놨어. 카이사 노플이야.
가고 있긴 해.
붙어주셈.
야, 백 원 먹어.
다 오긴 했는데.
나 추식했어.
오케이.
아, 추식이래. 소식이다. 이거 레, 이거 블루 쪽 한번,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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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리스.
미드 압박 한번 하자.
뒤에 빵태 텔?
뒤에 옆에 디, 뒤에 텔 디텔?
이거 우리 판테온 봐야 돼.
위험한데? 어, 형이 빠질 수 있으면 빠져봐요. 나 가는 중이야. 나 왔어, 왔어.
한태용부터.
도와주라.
앨리스 속박, 앨리스 속박, 앨리스 속박!
일단 찾았어.
노플.
여기다, 이거 블루다, 블루.
앨리스 노플, 여기.
시작할 수 있나? 그냥 굳이 무리 안 하고 미드 라인으로 가긴 해.
어, 미드 라인으로 회전해도 돼, 우리는.
오케이, 오케이.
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콩콩이 날라가야 맞은 거야.
어, bottom으로 회전.
레, 레드 좀 아까운데?
미드 좀 위험하다.
걔 운영 돌려, 이거?
타워까지 밀고 한번 정비도 되잖아.
음. bottom 타워만 밀고 정비탐 잡아도 나쁘지 않고.
정비턴 잡고 위쪽으로 하자.
이거 카이사 레드 먹는 것 같은데? 여기도 와드 있다.
이거 top으로 와주세요. 이번 라인에 하자.
여기 정글 들어갈 때 잘리는 거 조심하고 우리 좁은 곳에서 싸우면 안 돼, 럼블이라.
여기 있다.
여기 쓰레쉬.
그냥 top으로 오면 될 것 같은데? 이 라인 밀었으니까.
여기 와드 다 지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top으로 가요. 나 안 잘릴게요.
음흠.
야소가 관리 중이었어. 역시 없어. 거기 조심. 럼블 궁 조심.
아, 확인.
아, 앨리스 왜 이래.
큰 길로, 큰 길로.
판테온 bottom인데 궁으로 합류할 생각인 것 같아요. 이거 이 차
확인.
이렇게 한 라인, 한 라인 더 하자. 한 라인 더 하자.
밀어내고, 어, 해도 돼, 해도 돼.
한 라인 더 하자.
밑에 그랩 조심!
괜찮아.
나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궁 되나? 아, 근데 이거 좀 무리하기 좀 그렇다.
밀면.
살짝 좀 애매해요.
어. 나이스. 어, 한 라인 더, 한 라인 더.
나 이퀄 사 초.
바로 버프 없어졌음.
음흠.
바로 버프 끝. 이거 다음 바론 해서 이제 또 굴려도 돼요.
어, 여기서.
여기 위에 앨리스.
여기 없다.
나이스.
여기 핑 하나 박혀있어.
확인.
이거 힘으로 뚫기는 좀 어중간한데?
어, 그냥 굳이 안 먹어도 돼, 그냥.
이렇게 하자, 이렇게.
나 빼대.
한 라인 하면 밀고.
쓰레쉬 맞았다.
바로는 엄청 빠르겠는데, 이거?
네, 삼, 삼 대지라서.
바론 안에
삼십오 초. 이거 미드라인 선push 해놓고 바로 바로 들어가 버리죠.
바로, 그, 아, 바로 안에 핑와 누가 박을 수 있어?
그거 나 그러면 그쪽 핑와 씌워, 지워야 돼.
어.
저 핑가 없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근데 여기는 와드였어. 이렇게.
이제 제가 여기, 여기 시야 다 먹어놨어요. 여기 시야 없더라.
이거 그럼 그냥 십일이랑 야쏘랑 쳐봐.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돼.
십일이야.
십일 프리시즌.
나랑 니코면 충분히 시간 끌만 할 것 같은데?
거기서 아예 대놓고 모습 실수인 척 보여줘도 돼.
어차피 얘들 못 돌아.
오, 그.
뭐다, 뭐다, 뭐다.
일단 걸렸다.
걸려.
치는 중. 난 오천.
걸렸어.
뭐다, 뭐다, 뭐다.
이거 한 번 빼, 한 번 빼고 판테 먼저, 판테 먼저.
아야, 나다.
판테 죽여.
판테 노플.
형 일로 날라와요.
아, 얘 나오면 돼.
먹었어요, 일단.
오케이, 오케이.
한타고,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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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 건다.
나 각이야.
두 명, 두 명, 두
오른쪽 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눌렀고.
앨리스 컷, 앨리스 컷.
끝.
나이스.
끝.
이리 와.
뭐야 이게.
top으로 갈까요?
Mid top 밀고 끝내자. 어.
오케이.
나, 나 풀 배치기 돼. 그냥 앞으로 조금 나오면은 그냥 바로 배치기 와가지고 끝났다.
나이스.
이제.
하...
궁만 키면 이기는 원딜 있다?
<laughs>
아유, 유미 너무 캐릭터가 팀게임에서 사기다.
좀 무조건 있으니까 편한.
나 근데 bottom 주도권 있으니까 게임 너무 편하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rode a